계약을 취소한 건 정부가 취소한 게 아니라 현대건설이 무리한 계약 조건 변경을 이야기한 겁니다.
네, 정부가
예를 들면 10달이면 할 수 있다고 한 걸 20달 걸려 라고 이제 배째라라고 나와버린 거예요.
아, 예.
그러니까 계약 조건 위반이죠.
네.
그래서 현대건설의 귀책 사유가 있고, 그런데 상식적으로 그런 대기업에서 정부와의 계약 관계에 있어서의 귀책 사유를 저지르면서 왜 하느냐라는 데 의문의 초점이 가 있는 겁니다. 이게 경호처와 다 연결이 돼 있는 거고요.
와.
지금 저희 당에서도 이 부분을 조사하고 있는 중입니다.
엄청 크네요.
맞습니다.
그러니까 경호처가 이권 사업에 엄청 개입을 많이 한 것 같네.
엄청난 그렇죠. 그 핵심이 김건희랑 연결돼 있는 겁니다.
그게 이제 김건희랑 연결이 또 돼 있고.
맞습니다.
예.
김용현 경호처장 시절에 차장을 했던 인물을 매개로 해서 김건희랑 연결했다라는 겁니다.
아.
와, 김건희 잘 들어. 너 언제 잤어? <laughs> 왜 이렇게 바쁘게 살았어? 안 끼는 데가 없어.
부지런해. 부지런하다고.
와, 진짜 진짜 굉장하다 김건희는.
예. 뭐만 하면 다 김건희야.
다 김건희야 그냥.
근데 어쨌든
닭띠야 닭띠.
침대 얘기하다 김건희
와.
아니 우리 이거 또 매불쇼 또 고소당하면 안 되니까 현대건설은 이렇게 말합니다.
나왔어.
대통령실하고 지난 30년 동안 우리는 이런저런 검사를 해왔다.
아, 해왔다.
아, 이거 아무 상관없다. 특히 매불쇼의 체육을 건드리지 마라.
예.
우와.
와.
야, 역시 그 나 지키는 여자는 영희밖에 없어.
나밖에 없어. <laughs> 나밖에 없어.
아, 진짜 좋으신가 보다.
아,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든든해. 나만의 김성은.
<laughs> 경호처장까지 가는 거야?
아, 나만의 김성은.
경호처장. 아.